자, 시작해보자고요. 자, 이제 시스템 보안. <clears throat> 자, 시스템은 앞에서 이야기했어. 우리는 하드웨어를 여기 개발하러 온 사람들이 아니야. 시스템 하면 이제 뭐를 떠올린다? 아, 프로그램을 떠올리면 돼. 그럼 프로그램은 뭐다? 시스템 하면 뭐를 떠올려야 돼, 일단? 가볼까, 그냥? 다시 한 번 더. 자, 하드웨어, 그 다음 소프트웨어 떠올려야지. 자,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 그러면 우리는 또 뭘 떠올려야 돼? 소프트웨어야. 하드웨어 개발하러 온 건 아니잖아. 그럼 소프트웨어 하면 여긴 또 뭐? 클라이언트와, 아, 서버부터 할까? <clears throat> 자, 서버, 그리고 클라이언트. 클라이언트. 요걸 기억하면 돼. 그럼 여기서도 뭐 클라이언트 어떤 컴퓨터 아니면 서버 컴퓨터 아니. 뭐 프로그램이야, 프로그램. 프로그램. 그냥 서버 프로그램, 클라이언트 프로그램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죠. 그리고 하나가 더 있었지. 뭐가 있었어? 운영체제. Operating system. 자, operating system. 이렇게. OS라고 부르지, OS. 요거야, 시스템이 전부야, 이게. 이 중에 왕중왕은 국대는 누구라고 그랬어? 서버.
그 다음 중요도로 본다면, 물론 운영체제, 뭐 클라이언트에도 운영체제는 작동이 되겠지만, 운영체제가 있어야지만 클라이언트 프로그램이 실행이 될 거 아니야. 그래도 요거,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순서로 본다면 얘가 가장 중요하고, 그 다음 두 번째 중요하고, 데이터를 보호하는 차원에서 정보보안의 궁극적인 목표가 뭐야? 데이터의 보호잖아. 정보의 보호. 그 다음 얘가 세 번째. 이렇게. 뭐 순서를 매기는 건 좀 그렇지만 그래도 중요도로 보면 요 정도 되지 않을까. 근데 더 우리가 <clears throat> 클라이언트와 서버, 서버 클라이언트로 본다면 이 둘이 가장 중요하겠지. Operating system은 어차피 이 애플리케이션을 운영하는데 편리함을 하는 도움이 아니야. 그런데도 이 아이가 또 방어해 줄 게 있고 또 취약점도 가지고 있고, 그래서 한 번 더 공부하는 것 뿐이지. 자, 시스템 하면 뭐라고? 서버, 클라이언트, 또 operating system. 그 중에서도 뭐라고? 소프트웨어라고. 프로그램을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어떤 뭐 서버다 하면 이상한 뭐 귀때기 10개 달린 무슨 이상한 도깨비라고 생각하지 말고, 아, 서버 프로그램을 얘기하는구나. 이렇게 하면 돼. 근데 서버 하면 막 뭐 대단한 것처럼, 물론 대단하긴 해. 그러지 말고 우리는 공부할 때는 그래. 아, 서버 하면, 아, 서버 프로그램이구나. 그럼 웹서버 프로그램이구나. 그래. 웹서버 하면 뭐라고? 웹서버 프로그램이라고. 그렇게 기억해. 그냥 웹서버 하면 무슨 뭐 도깨비처럼 뭐 뿔이 3개 달린 무슨 그런 동물처럼 생각하지 말라고. 아, 웹서버구나. FTP 서버구나. DNS 서버구나. 아, FTP 프로그램이구나. 또 웹서버 프로그램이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돼. <coughs> DNS 서버 프로그램이구나. 얼마나 쉬워. 지금 정의해 주는 거야. 그런데 자꾸 무슨 웹서버 하면 뭐 이상 어디 IDC에 탑재되어 있는 어떤 진짜 컴퓨터 시스템을 얘기하는 거 막 그런 생각, 진짜 다양한 생각을 해. 그러다 보니까 못 받아들이는 거야. 수업 내용도 그렇고 책을 읽어도 그렇고 웹서버 하면 뭐 이상한 것처럼 생각을 해. 웹서버는 웹서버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하라. 그럼 끝나는 거야. 그렇지? 우리가 뭐 하드웨어나 이런 것들을 지금 배우려고는 하진 않으니까. 자, 시스템이란 뭐냐? 아, 클라이언트 프로그램과 서버 프로그램과 또는 운영체제 프로그램이 설치된 그런 컴퓨터구나. 그렇게 생각하면 되잖아. 뭐 우리가 다른 프로그램을 여기 오피스라든가 해서 뭐 파워포인트를 쓰려고 하진 않잖아, 지금. 얼마나 쉬워. 이렇게 쉬운 걸 세상에 그냥 서버가 뭔지 클라이언트가 뭔지 그냥 컴퓨터에서 왜 네 컴퓨터가 클라이언트니 그러면 몰라. 우리가 지금 설명한, 내가 설명한, 여러분들에게 설명한 대로 한다면 뭐지? 클라이언트 프로그램이 설치된 컴퓨터네.
그럼 서버는 뭐지? 서버 프로그램이 설치된 컴퓨터겠네. 그럼 왜 내 컴퓨터는 클라이언트라고 그러고 저기 어디 저 부시 안에 있는 제주에 있는 IDC에 있는 진짜 여러분들이 상상의 나래를 피는 서버는 왜 서버라고 그럴까? 그 아이에게는 서버 프로그램이 설치가 돼 있고 내 컴퓨터에는 클라이언트 프로그램이 설치가 돼 있기 때문에 그런 거야. 물론 내 컴퓨터에도 꼭 클라이언트 프로그램만 설치된 건 아니야. 이 마우스 하나 이렇게 움직이는 것도 하나의 서비스지. 이 프로그램이 설치가 돼 있지. 근데 그런 것들을 이제 일반 유저들이 하나하나 설치해서 쓰기 어려우니까 운영체제 설치할 때 패키지로 그냥 설치되게 만드는 거야. 자, 이렇게 접근하면 되게 쉬워진단 말이지. 시스템 보안도 그러면 시스템 보안이라면 뭐 보호를 하는 거네. 보안이라는 것은 뭐를 보호하겠어? 뭘 보호해? 얘네들 보호하지. 그렇죠. 근데 시스템 보안하면 뭐 거창한 게 뭐가 있는 것 같아. 그렇게 상상의 나래를 펴. 물론 이렇게 설명하는 데는 없지. 어떤 책에도. 책을 봐도 시스템 보안하는데 정의하는데 이렇게 설명하는 데는 없지. 그러니까 어렵지. 그 어렵다는 걸 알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접근하면 되겠죠. 시스템 보안이 뭐냐? 아, 서버 프로그램과 또 클라이언트 프로그램, 운영체제를 보호하는 거구나 라고 생각하면 돼 일단. 그러면 쉬워지지. 근데 막 시스템 보안하면 뭐가 거기에 막 방화벽이 뭐 들어가서 뭐를 할 것 같고 침입탐지 시스템 물론 있어 그 안에. 그런 것들은 별도의 프로그램들이야. 별도의 프로그램들. 하지만 우린 얘네들에 일단 집중해야지. 솔루션도 실습하잖아. 이번에 이제 시스템 보안에서 솔루션 실습할 거야. Snort라든가 침입 탐지 시스템 이런 것들 <clears throat> 다 실습을 할 거라고. 그건 별도야. 별도. 하지만 시스템 보안에서는 뭐 일단 기본적으로 얘네들을 보호하고 얘네들의 취약점을 발견하고 발견했으면 방어하고 누구? 서버 프로그램, 클라이언트 프로그램, 운영체제. 이것이 시스템 보안이다. 어떤 책 제목 같네. 얼마나 쉬워. 그런데 막 이 안에 드립다 들어가지고 별의별 이상한 보안, 이건 시스템 보안. 그러다 보니까 포기하게 돼. 어렵고. 어렵고. 소프트웨어, 클라이언트 프로그램이구나, 서버 프로그램이구나, 운영체제도 프로그램 아니야, 애플리케이션. 그걸 우리가 굳이 뭐 시스템 관리하는 운영체제 프로그램 이렇게 나누는 거야. 공부하기 쉽게. 얘는 프로그램이지 뭐야 다. 애플리케이션 다 프로그램이잖아. 하드웨어 제어한 건 다 프로그램이야.
애플리케이션이잖아. 근데 굳이 우리가 그걸 이제 시스템 관련되는 걸 시스템 운영 프로그램, 또 일반 사용자들이 이렇게 서비스하고 하는 걸 서버 프로그램, 또 요청하는 자를 클라이언트 프로그램 이렇게 부르는 거지. 또 얘를 운영하는데 편리하게 하는 것들이 있어. 막 압축을 한다든가 이런 것도 편리하는 거냐. 컴퓨터를 운영하면서 그런 걸 다른 말로 말 그대로 유틸리티라고 부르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도구들 이렇게 보는 거지. 자, 그럼 서버는 뭐고 클라이언트는 뭐냐 이거야. 시스템 보안에서 그렇게 나올 거 아니야 여러분들이. 그렇지? 서버는 뭐고 클라이언트는 뭐냐. 이런 것만 알면 공부하는데 되게 쉬워. 그런데 이걸 몰라. 이걸 모른다고. 딥다 막 들어가서 보통 명령어나 이런 건 알아요. 그거야 하니까 이해를 못 하는 거야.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는 건 뭐지? 암기할 걸 줄이기 위해서 이해를 하는 거야. 확 줄어들어 버리잖아. 이해를 하면. 근데 하나하나를 따로 암기하려고 그러면 거의 못해. 어떻게 암기해. 그 많은 것들을. 자, 이 아이가 클라이언트다. 그럼 뭐지? 클라이언트 프로그램이라고 그랬어. 클라이언트 프로그램. 이 아이가 서버다. 서버 프로그램 이라고 그랬지? 그러면 이 전체 시스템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로 보자 이거지. 하나의 뭐지? 컴퓨터 시스템이지 뭐. 이게 하나의 컴퓨터 시스템이야 이렇게. 이걸 전체 하나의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로 봤을 때는 하나의 컴퓨터 시스템이 되는 거고, 프로그램으로 봤을 때는 클라이언트와 서버. 그럼 클라이언트는 뭐고 서버는 뭐냐? 자, 클라이언트와 서버라는 건 뭐지? 얘는 뭐지? 요청자야, 요청자. 요청자. 얘는 뭐지? 제공자잖아. 자, 여기서 무엇이 나오게 되냐면 이제 서비스라는 얘기가 나와. 서비스, 서비스. 뭐지? 클라이언트는 서비스를 요청하는 자. 요청하는 자야. 누구한테? 서버한테. 그러면 서버는 뭐야? 제공자라고 했지. 뭐 서비스를 제공하는 자야. 누구한테? 클라이언트한테. 물론 서버에게 제공할 수도 있어. 클라이언트. 자, 그거야. 클라이언트는 뭐지? 서버에게 어떤 서비스를 요청하는 자를. 그러니까 서비스 차원에서 접근해보라는 얘기지. 그럴 때는 클라이언트는 뭐다? 아, 서비스를 요청하는 자가 클라이언트야. 그런 프로그램을 클라이언트 프로그램이라고 하고. 그러면 서버는 뭐지? 클라이언트가 요청에 의해서 서비스를 제공하는 자야. 제공자.
그런 프로그램, 서버 프로그램. 이렇게 된다고. 그럼 시스템은 뭐냐? 이런 아이들이야. 묶음. 이걸 시스템이라고 불러. 시스템이라고. 이런 아이들을 보호하는 걸 우리는 뭐라고 부르는 거야? 지금 이제 뭐라고 부르려고 하는 거야? 응? 시스템 보안이라고 부른다고. 그럼 시스템 보안에서 뭘 보호하는 거야? 얘네들 보호하는 거야, 얘네들. 얘네들. 클라이언트 보호하고 서버 보호하고 하겠죠. 서버 보호하고. 근데 실질적으로 우리가 볼 때 클라이언트 프로그램하고 서버 프로그램을 보호하나? 그렇진 않지? 어차피 클라이언트도 무엇을 요청할까? 데이터를 요청하지, 뭐. 서버도 뭐를 제공해? 데이터를 요청하죠. 그것이 이제 데이터가 어떻게 이루어지느냐는 여러 가지 유형이 있겠지만, 그러니까 결국엔 시스템 보안은 클라이언트 프로그램이라든가 서버 프로그램 이런 것도 보호를 하겠지만 실제는 뭐를 보호하는 거야? 데이터를 보호하려고 하는 거죠. 그죠? 데이터. 클라이언트 쪽에 있는 데이터 보호, 그리고 서버 쪽에 있는 데이터 보호. 그래서 네트워크 보안할 때 시스템 보안이 중요하냐, 시스템 보안이 중요하냐, 네트워크 보안이 중요하다. 뭐가 중요하다고 그랬지? 둘 다 중요하다라고 그랬지. 둘 다. 시스템 보안은 이렇게 곁에 안에다 놓고 보니까 너무나 가까이 있어서 중요하고, 네트워크 보안은 내가 내 안에 들어있는 이 아이에게 너무 가까이 오면 너무 위협적이잖아. 너무 무섭잖아. 불량배가 다 칼 들고 몽둥이 들고 다가오면 올수록 위험하잖아. 불안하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멀리에서 한번 막아볼까? 멀리 멀리에서 막으면, 지금 여기가 <clears throat> 역삼역이야. 역삼동이야. 역삼역 3번 출구야. 또 광고 한번 해줘야지. <laughs> 광고인가? 자, 3번 출구야. 자, 근데 여기에서 예를 들면 좌측으로 가면 잠실 쪽이 있고, 우측으로 가면 저기 뭐 사당도 있고 그렇단 말이야. 그렇지. 교대역도 있고. 그쯤에서 방어하면 우리가 위협을 느껴? 안 느끼지. 보이지도 않는데 뭐.
근데 지금 이 강의실 밖에 몽둥이 들고 칼 들고 서 있다라고 생각해봐. 시스템 안에는, 강의실 안에는 안 들어왔지만 그래도 위험하다는 거지. 결국에 네트워크 보안은 얼마나 멀리 멀리에서 보호해 주느냐. 꼭 거리로 환산할 수는 없지만, 뭘 시스템 안에도 이제 네트워크는 있는데 이거요. 그러니 이 아이가 중요하지 않다고 볼 수가 없다는 얘기야. 어차피 시스템 근접할수록 어떻게 되는 거지? 위험하니까. 멀리 멀리서 보호를 한번 해보자. <clears throat> 물론 시스템 안에 있는 네트워크를 우리가 또 무시할 수는 없어. 우리가 크게 시스템과 네트워크를 나눠봤을 때 큰 그림을 한번 그려보자 이거지. 그랬을 때는 둘 다 중요하게 된다. 둘 다 중요하게 된다. 자, 이 정도면 여러분들이 시스템의 개념, 또 서버 클라이언트의 개념, 얘네들이 주고받는 이 자체를 우리 뭐라고 불러? 서비스라고 부르는 거지. 물론 윈도우즈 시스템에서는 그냥 서비스라고 그러지. 하지만 이제 리눅스에서는 이런 서비스, 이런 것들을 제공하고 하는 것들을 또 부르기를 또 물론 서비스라고 부르지만 서비스를 제공하는 서버를 또 다른 말, 데몬이라는 말로도 불러주긴 해. 그건 일단은 접어두고라도 우리는 클라이언트는 뭐를 요청해? 데이터를. 서버는 뭘 제공해? 데이터를. 그러면 이거 주고받는 이 아이를 뭐라고 그래? 서비스라고 그러지. 결국에 클라이언트는 서비스를 요청하는 자, 서버는 서비스를 제공하는 자다. 그럼 얘 둘은 반드시 필요한 거야. 서버가 있는데 클라이언트가 없다? 이건 존재하지 않아. 지구상에. 클라이언트만 있고 서버가 없다? 의미가 누구한테 요청할 건데 얘가. 그럼 서버만 있어. 아우 중요해. 막 여기 엄청난 진짜 데이터가, 다량의 데이터가 있어. 써먹자고 요청하는 자가, 아 지금 막 우리 가게에 산더미 같이 아니면 마트에 산더미 같이 물건이 쌓여 있어. 사가는 사람이 없는데 무슨 의미가 있겠어. 고로 클라이언트 프로그램이 있다면 반드시 뭐가 있다? 서버 프로그램이 있게 돼. 서버 프로그램이 있다면 반드시 클라이언트 프로그램이 있게 되지. 그걸 좀 더 들어가면 이제 뭐라고 부르냐면 리눅스나 윈도우즈 마찬가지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부르는 이름이 뭐야? command라는, 명령을 하는 이름으로 이렇게 불러. 근데 얘가 뭐지? 프로그램이지 뭐. 그렇죠. command라고 불러. 그래가지고 색깔 좀 바꾸자. 색깔 좀. command라고 부른다. Command. 명령어라고 부르지? 다 프로그램이잖아, 얘가. 이 명령을 대부분 클라이언트 프로그램들이 되게 많지. 그렇죠. 클라이언트 프로그램이죠. 서버 쪽에 요청하는 클라이언트 프로그램. 다 프로그램이야, 프로그램. 프로그램. 그게 응용 프로그램이냐 아니면 일반 데이터로만 돼 있는 거냐, 이런 것들이 또 텍스트로만 돼 있느냐. 어쨌든 저렇게 돼.
그럼 시스템 하면 클라이언트, 서버, 프로그램. 클라이언트는 뭐야? 서비스를 제공하는 자, 요청하는 자. 서버는 그 서비스, 클라이언트의 요청을 받아서 데이터를 제공하는 자, 서비스를 제공하는 자. 그럼 우리 시스템 보안에서 뭐를 보호해야 돼? 얘네들을 보호해야 되겠네. 때로는 얘를 보호할 수도 있지. 대부분 얘야, 서비스. 우리가 웹 서비스 해봐. 그럼 뭐를 보호하는 거지? 얘를 보호하는 거지. 웹 서버 자체를 보호할 수도 있겠죠. 물론 웹 서버 자체가 보호 안 되면 서비스를 보호하기가 어렵겠지. 또 데이터도 보호하기 어렵겠지. <clears throat> 물론 이 자체 프로그램 자체와 운영체제 자체를 보호하는 것도 있다 이거죠. 그건 이제 더 들어가서 하겠고, 큰 그림에서 여러분들이 시스템 보안이 뭔지를 알아라. 그리고 오늘은 시스템이 뭔지, 그러면 시스템 보안에서는 뭐를 보호하는지, 얘네들을 보호한다는 것만 알고 가도 된다 이거지. 첫 시간에 OT 한 시간 하고 그 다음 시간부터 지금 시스템 보안을 들어왔는데 이걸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잘 담고 있어야 돼. 물론 이제 더 세분화시켜서 더 들어갈 거거든. 그걸 잘 정리해 놔야 돼. 그래야지 그 나머지는 거기에다 여러분들이 정리해, 책꽂이에다가 아, 여기는 리눅스 책이다. 여기는 정보보안 책이다. 여기는 뭐 파이썬 책이다. 아니면 자바 책이다. 거기다 분리해서 꽂아놓기만 하면 돼. 그래야지 공부가 쉬워진다. 그래, 지금 큰 그림을 그려서 책꽂이를 만들어줬다라고 생각하면 돼. 오늘은 이거를 머릿속에 고스란히 담고, 시간도 다 됐지? 내일 7시 30분에 다시 만나야 되겠네. 그래. 이제 클로징 멘트 요런 텐션으로 해서 한 달 동안 5시간 잘 해가지고 시스템 보안도 네트워크 보안 저는 마무리 잘하자. 그래, 항상 열심히 공부하는 여러분들이 멋지고 예쁘다고 그랬어. 그래서 내일 7시 30분에 다시 만나자. 자, 바이바이. 두세 번씩 복습하는 거 잊지 말고. 오케이.